때리고 나가면 나 또 맞아요. One, two, two, 잽, 잽. 난 선의의 매를 맞은 거야. 노벨 평화상 받은 줄로 믿으십시오. 이미 이루어진 줄 믿으십시오. 배불러서 사는 건 hungry body. 배불러도 또 뛰는 건 hungry 정신. 각자 자기 분야의 챔피언 먹을 청년들이, 우리는 지금 그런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항상 이야기, 복싱은 내 인생이다. 왜? 때리고 또 때려야 이기지, 때리고 나가면 나 또 맞아요. 그러니까 청년들은 진짜 희망을 갖자. 그리고 자신감을 갖자. 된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자. Think positive. 발음 좋죠? 예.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영어 선생님한테 너무 잘 배워서 그래. 수환아, 영어는 발음이야. 알았습니다. 그때 복싱 잡지 책을 보다가 몇 번 걸려서 매도 많이 맞았지만, 어렸을 때 매 맞은 게 얼마나 여러분 영어를 잘하게 됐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 자신감을 갖고 매도 선의의 매는 맞아야 돼. 인생을 살면서 실패해도 난 선의의 매를 맞은 거야. 그건 다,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. 우리나라의 청소년이 우리 다시 한번 뛰자. 우리 아버지, 우리 어머니, 우리 선조님들께서 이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 강산을 만들어줬으니 우리는 이것을 더 발전시키고 더 좋은 걸로 발굴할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하자. 우리는 일을 할 거다. 야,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, 미국의 백분의 일 아니에요, 나만. 그죠? 그러나 백 배의 기쁨을 더 누리는 훌륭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자신감을 갖자. 내가 훌륭한 생각을 했다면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줄 믿으십시오. 우리에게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불가능이 없어요. 그러나 불가능이 있을 수도 있어. 불가능이 오면 어떡하지, 이런 사람들은 불가능이 찾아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 여러분, 오늘 홍수환 한 권투 선수의 강연을 듣고, 아, 맞아, 저 사람 말이 맞아. 자, 내가 원하는 부분의 챔피언이 뭐지? 난 세계 최고의 인물이 돼서 내가 노벨 평화상을 받을 거야. 노벨 평화상 받은 줄로 믿으십시오. 여러분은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